안녕하세요. 로티쌤이에요. 오늘은 한강 야외에서 진행되었던 요가 필라테스 수업을 듣고 돌아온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수업은 힐링웨이라는 곳에서 진행하는 수업인데요. 뚝섬, 잠실, 망원에 위치한 한강공원에서 요가나 필라테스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파란 하늘이 끝없이 펼쳐지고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산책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있었어요. 운동은 이곳 잔디밭에서 진행될 예정이에요. 봄이라서 그런지 모두 초록초록하네요. 비둘기 안녕. 수업 전에 뭐가 필요한가 가방에서 이것저것 꺼내봅니다. 매트 꺼내고 삼각대 핸드폰 준비했고 또 뭐가 필요하지? 혼잣말도 이것저것 해보고요. 다른 분들은 언제 오시려나 계속 기다립니다. 제가 1등으로 왔어요. 자, 드디어 운동을 시작합니다. 떨리네요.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자리에 잘 앉아서 목 스트레칭부터 시작합니다. 목이 되게 시원하네요. 등도 열어주고 가슴도 열어줍니다. 옆구리도 풀어주고요. 매트를 세로로 깔아서 손바닥이 잔디 위에 놓였네요. 여러분들은 가로로 깔고 운동해주세요. 고양이 자세를 빼놓을 수 없겠죠. 척추 스트레칭. 아, 양말을 안 벗었어요. 여러분은 미리미리 양말을 벗어주세요. 슉. 자, 본 운동 들어갑니다. 그런데 선생님하고 박자가 안 맞아요. 아, 이런. 저 땐 몰랐어요. 중심을 잘 잡고 팔다리를 길게 뻗어봅니다. 배꼽에 힘 많이 들어가야 되고요. 계속 흔들려요. 안쪽으로 터치하는 게 쉽지 않아요. 엉덩이. 와! 엉덩이 자극. 좋아요. 엎드렸어요. 척추, 후굴 동작, 발끝을 길게 뻗어서 올리고 천천히 다운.
슈퍼맨. 팔다리 길게 뻗어요. 가슴 쭉 늘리고. 엎드려서 하는 운동은 언제나 힘들어요. 뒤꿈치 대는 거 어렵죠? 플랭크 동작 쉽지 않습니다. 배에 힘주고 엉덩이에 힘 빡 주고 버팁니다. 엉덩이 트위스트, 옆구리살 쏙 빠지는 운동이에요. 자, 드디어 일어섰습니다. 서서 하는 운동은 밸런스가 중요해요. 잔디가 말랑말랑해서 밸런스 잡기가 어려웠어요. 손을 뒤로 보내서 밑으로 가져와야 되는데 전 그대로 있죠? 천천히 다시 런지. 허벅지. 이 동작 어렵습니다. 골반 열어주기, 허벅지 앞에 길게 늘리시면서 장요근 쭉 간만에 느끼는 고통입니다. 이 동작 어려워요. 사이드. 아무렇지 않게 했지만 힘들었어요. 골반 풀어주고요. 다시 한번 척추 동작. 발등을 밀어내면서 손끝, 발끝 길게. 더워요, 더워. 그래서 창피하지만 옷을 벗었습니다. 스쿼트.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도 몸에 땀 많이 나더라고요. 엉덩이, 허벅지 자극. 네, bounce, bounce, bounce. 어우, 허벅지, 엉덩이. 너무 힘들어요. 드디어 누웠습니다. 브릿지가 빠질 수 없죠. 선생님의 친절한 설명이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잘하고 있나요?
선생님이 계시니까 떨리네요. 엉덩이가 기울어지지 않게 들어 올리는 게 포인트예요. 골반을 밀어내고, 누우니까 하늘이 보여서 너무 좋아요. 이어지는 엉덩이 운동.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은 대왕조개 자세예요. 옆 엉덩이의 자극을 느끼면서 선생님이 짚어주시고 안쪽 허벅지도 자극해줍니다. 누우니까 졸리더라고요. 잎사귀가 살랑살랑 바람에 흩날리고 시원한 바람이 느껴지니까 너무 좋아요. 아, 이래서 야외 운동하는구나 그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도 야외 컨텐츠를 좀 찍어보면 어떨까 스트레칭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동작 할 때 조금 창피했어요. 저기 사람들이 <laughs> 지나가면서 나의 엉덩이를 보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기지개를 쭉 펴봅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뭔가 굉장히 상쾌하고 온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자연에서 운동하는 게 참 좋구나. 누워서 보는 하늘이 정말 예뻐요. 햇살에 흔들리는 잎사귀, 시원한 바람, 잠시 눈을 감고 자연을 느낄 때 엄청 행복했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집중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의 친절한 설명과 티칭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마무리했고요. 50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재밌고 즐거운 수업이었습니다. 운동 끝나고 딸과 함께 라면 힐링했어요. 한강하면 라면이죠. 여러분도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